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 중개사 교돌이 전규석입니다. 되는 집안은 감사와 기쁨이 주식이고 안 되는 집안은 불평과 원망이 주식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멱곡동에 위치한 접근성 좋은 특화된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고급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께서는 눈여겨볼 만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정남향에 방 네 개를 갖추었고요. 부지면적 백육십 평에 주택 사십오 평과 벙커주차장이 열한 평이고 썬룸이 약 열두 평으로서 주거용 면적이 약 육십팔 평으로 럭셔리하고요. 가격도 사천만 원이나 파격적으로 인하되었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미국에 거주하시면서 전원생활을 살아본 경험을 바탕으로 장점을 살려서 설계를 했고요. 또 직영으로 옹골차게 지은 전원주택이라고 합니다. 단열을 양단열로 시공해서 단열성도 탁월하고요. 내부에 쓰여진 인테리어 자재들도 고급 자재만을 엄선해서 세심하게 신경 써서 시공을 했다고 하시는데요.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눈에 반할 만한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본 단지는 전기통신을 비롯한 모든 기반시설들이 지중해 매설되어 있어 쾌적하고요. 단지 도로도 육 미터 이상으로 양방향 통행도 수월합니다. 그리고 단지는 이 차선 도로와 연접되어 있어 도로 사정도 아주 좋고요. 또 시내버스 정류장이 바로 단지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차가 없으시더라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또 여주 아이씨까지는 자차 사 분 내지 오 분 정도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또 생활편의시설은 여주시내 관공서와 병원과 여주역과 여주이마트 등은 자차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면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여주아이씨 근방인 전봉동 생활편의시설도 자차 오 분 거리로 생활권도 양호한 곳입니다. 그리고 명성황후 생가와 황학산 수목원과 종합체육공원도 가깝고요. 강변 금모래 은모래 유원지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체력 단련과 힐링하기 정말 좋은 지역이고요. 또 쇼핑 프리미엄도 누릴 수 있는 지역인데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과 반려동물 테마파크도 이곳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면 가실 수 있습니다.
부지 면적은 오백이십팔 제곱미터로 백육십 평인데요. 대지가 백삼십육 평이고 도로 지분이 스물네 평입니다. 총 건축 면적은 백팔십삼 점 이 제곱미터로 오십오 점 사 평인데요. 주택은 사십사 점 오 평의 복층으로 일반 목구조로서 일 층이 이십칠 점 일 평이고 이 층이 십칠 점 사 평이고요. 벙커형 주차장이 열한 평입니다. 기반시설로는 현재 상수도와 엘피지가스와 개별정화조를 사용하는데요. 단지 도로에는 현재 오폐수 관로 공사가 완료된 상태로서 조만간 인입공정만 남아있고요. 벙커형 주차장 두 대 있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정남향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일로 현재 칠 년 경과되었고요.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매매가는 오억 구천만 원인데요. 당초 육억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을 파격적으로 인하했습니다. 아스콘으로 포장된 단지 도로를 보시면 공사 흔적이 보이고 있죠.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폐수 관로 공사가 완료된 상태인데요. 각 가정마다 인입공사까지 마무리되고 나면 아스콘으로 깔끔하게 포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면으로 벙커 주차장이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하얀색 차량이 주차된 곳에도 두 대 정도 추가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대문도 고급스럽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벙커 주차장에는 자동문이 설치되었고요. 도로폭도 상당히 넓고 추가 주차 공간도 있기 때문에 주차 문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삼십육 제곱미터로 열한 평인데요. 차량 두 대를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고 내부 모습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쪽 벽에는 앵글로 선반을 설치해서 외부에서 쓰여지는 잔짐들을 보관하고 있고요. 주차장 내부에는 철문을 설치해서 계단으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좌측을 보시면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대문이 설치되었는데요. 좌우 양쪽으로는 우편함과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을 열어보면 석재로 만든 계단이 나오는데요. 발판 높이가 그리 높지 않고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르내리실 수 있겠습니다. 본 매물은 약 오십 세대로 조성된 단지로서 단지 내 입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전원생활을 누리기 좋고 전원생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주차시설과 정원이 완비된 전원주택인데요. 프라이빗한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마당이 있는 곳에서 아이를 키우거나 애완동물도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키우며 살고 싶은 가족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정원은 계단실 좌우 양쪽으로 조성되었는데요. 굵은 철제 펜스도 잘 설치되었고 정원이 높기 때문에 지나다니는 행인들이 들여다볼 수 없을 정도로 프라이빗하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주택 모습인데요. 외벽은 그레이톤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일반 목구조이고 사십사 점 오 평의 복층 구조로서 일 층이 이십칠 평이고 이 층이 열일곱 평인데요. 잠시 후에 내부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급 자재로 잘 지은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태양광으로 작동되는 가로등도 대문 위쪽으로 설치를 잘 해놓았습니다. 계단실 우측 정원을 보고 계시는데요. 잔디 정원은 쿠션이 아주 좋을 정도로 잘 가꾸어졌고요. 화단에도 각종 정원수와 야생화로 아름답게 조성되었습니다. 에메랄드 골드를 비롯해서 단풍나무와 남청과 미스킴 라일락과 소나무, 장미, 수국, 금송, 화살나무, 능소화, 모과나무, 사과나무, 매실, 서부해당화, 라일락 등 다양한 정원수들도 많이 식재되었고요. 화단에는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원 우측 한켠에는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설치되었는데요. 전기료 부담을 대폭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아래는 틱탁자 세트와 야외 부동수전이 설치되었는데요. 태양광 시설이 그늘을 만들어주는 쉼터 공간입니다. 값비싼 금송도 보이고 있고요. 또 썬룸을 주택 우측으로 설치해서 조망권을 살렸고요. 태양광 인버터 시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실로 올라오면 바로 튼튼하고 멋진 정원 등이 설치되었는데요. 굉장히 아름답고 운치 있는 정원입니다. 이제 계단실 좌측 공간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곳에도 잔디 정원과 각양각색의 정원수들이 많이 식재되었죠. 튤립과 꽃잔디와 미스김 라일락과 남청과 빨간 단풍나무가 인상적인 모습이고요. 능소와 인동초, 모과나무, 매실과 에메랄드 골드가 아름답게 식재되어 있는 정원입니다. 디딤석을 따라 들어가면 주택 좌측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상당히 넓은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농작업할 때 필요한 손수레도 보이고 있고요. 텃밭에는 매실나무도 보이고 있는데요. 매실청을 담그시면 요리하실 때 아주 요긴하게 쓰실 수 있다고 합니다.
텃밭에는 딸기를 비롯해서 다양한 채소들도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기농으로 재배한 채소를 뜯어다 요리해서 드시면 건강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은 여기뿐만 아니라 잠시 후에 보실 후정에도 넓은 텃밭이 또 조성되었는데요. 전원생활의 묘미를 할 수 있는 건강한 먹거리를 마음껏 재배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택 후정 쪽으로 들어가면 이동식 창고 두 개가 나란히 놓여져 있는데요. 첫 번째 창고에는 잔디깎기를 비롯해서 각종 농자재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올리브 색상의 두 번째 창고 같은 경우는 일본산 요도코 브랜드로서 녹에 강한 알루미늄 도금 강판으로 제작된 고가의 창고인데요. 튼튼하고 고급스럽게 품위도 있어 보이죠. 이 창고에는 주방용 가재도구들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실외기도 후정 쪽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또 엘피지가스 벌크통과 게이지 시설도 이곳에 설치되었는데요. 가스는 업체에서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도시가스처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식 가스통과 화덕도 보이고 있는데요. 건나물을 삶으시거나 곰국을 끓이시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후정에도 텃밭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멀칭 비닐이 씌워진 텃밭에는 다양한 쌈채소와 쪽파와 고추가 식재되었고요. 이 텃밭 같은 경우는 뒤쪽 가장자리 일부분이 본인 소유의 땅은 아니지만 현재 공터로 남아있어서 좀 더 넓게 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텃밭에는 두 그루의 사과대추나무가 식재되었는데요. 굉장히 맛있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장독대도 보이고 있는데요. 고운 햇살이 잘 들기 때문에 장맛도 일품이라고 하고요. 이곳에는 넓은 썬룸이 설치되었는데요. 잠시 후에 데크로 올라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현관 앞쪽으로 왔는데요. 현관 앞에도 포치로 되어 있고요. 그 지붕 위에는 이 층 테라스가 설치되었는데요. 테라스는 이 층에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벽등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데크도 보시면 석재 데크로 설치를 해서 따로 손볼 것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데크는 현관에서부터 우측면과 후정까지 디귿자 형태로 넓게 설치되었고요. 데크에서 바라본 조망도 아주 좋습니다. 조금 더 가면 썬룸을 주택 우측으로 설치를 했는데요. 대부분 썬룸 같은 경우는 거실 앞쪽에다 설치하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썬룸이 앞쪽에 있으면 채광을 가리기 때문에 내부가 어둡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우측면에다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출입문 좌우 양쪽에는 폴딩도어와 주름방충망을 설치해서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설치를 했고요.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철에도 온기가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티탁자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차도 마시고 담소도 나누고 가족 파티 하시기도 아주 좋은 활용도 높은 힐링 공간입니다. 썬룸도 상당히 넓은 모습이고요. 썬룸에는 거실 쪽에서 나올 수 있도록 발코니 창이 설치되었고요. 주방 쪽에도 넓은 채광 환기창을 설치해서 썬룸에서 가족 파티를 하실 때 음식들을 넘겨주기도 편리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폴딩도어를 열고 나가면 후정 쪽으로도 오픈형 캐노피 시설을 튼튼하게 설치해서 활용성을 높였는데요. 상당히 넓은 모습이고 이곳 같은 경우는 사생활 침해 없이 마음껏 가든 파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출입문도 보이고 있는데요. 내부에 들어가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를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스마트 도어락이 설치된 중후하게 멋스러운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인데요. 우측 벽에는 디자인 타일로 고급스럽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전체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세 칸짜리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었는데요. 그 중에 가운데 문에는 흑경을 설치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외출 시에도 복장 체크하시기 용이하도록 했습니다. 전실 쪽에다 중문을 설치해서 먼지 유입을 막고 소음과 단열에도 효율적인 기획을 했고요. 중문을 열면 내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들어서자마자 웅장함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일 층 구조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주방과 거실과 다용도실과 미니창고와 썬룸으로 구성되었는데요. 방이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두 개씩 네 개가 배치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을 보실 텐데요. 굉장히 럭셔리한 모습이죠. 거실과 주방은 엘디케이 구조로 트여 있고요. 주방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고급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 거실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거실과 주방 쪽의 천장은 높낮이가 다르게 단차가 있는데요. 거실 천장이 보이드형으로서 이 층 높이만큼 트여져 있기 때문에 시원스럽게 개방감도 있고요. 천장에는 편백의 박공지붕으로 시공을 해서 곡선의 미를 살렸는데요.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해 보이는 거실입니다.
남향쪽으로 설치된 거실 창호는 단열과 기밀성이 뛰어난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되었는데요. 반달과 직사각형으로 아름답게 채광창을 설치했고요. 창문마다 블라인드가 모두 설치되었고요. 거실창으로 보여지는 조망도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대리석 타일로 시공된 아트 월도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게 시공되었는데요. 위에서부터 직선으로 내려오는 빅 사이즈 아트 월은 천장에서부터 이어지는 간접 조명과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티비가 설치된 아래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비디오폰과 각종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초대형 소파까지 웅장하게 설치되었는데요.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에 매료되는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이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대용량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침실 공간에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주방은 동선이 짧은 디귿자 형태로 시공되었는데요. 그레이톤의 싱크대는 상하부장을 모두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고요. 싱크대는 도장 제품으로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또 견고성도 아주 탁월한 제품입니다. 주방 입구에는 대형 냉장고장이 설치되었는데요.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에 따로 놓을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와이드 싱크볼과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채광 환기창도 보시면 상당히 넓은 창으로 설치되었는데요. 공기순환도 원활하게 잘 되도록 했고요. 싱크대 상판도 보시면 인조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습니다. 취사용으로는 삼 구 하이라이트와 흡입력이 탁월한 침니후드가 설치되었고요. 상판 위에는 소형 가전제품들을 수납하실 공간도 여유롭게 잘 나와 있습니다. 사 인 가족이 동시에 식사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설치되었는데요. 그 아랫부분에도 전기밥솥 놓을 공간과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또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매립형 전기 콘센트가 편리하게 설치되었습니다. 주방 앞쪽 창가에는 다이닝룸이 배치되었는데요. 예쁜 액자와 어항과 소품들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고요. 팔 인용 식탁이 놓여질 정도로 넓은 공간입니다. 이곳은 손님이 오실 때나 가족 파티 하시기도 아주 좋은 공간인데요. 가족들과 소통하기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다이닝룸에서 거실 쪽으로 보여지는 모습도 보시면 상당히 웅장한 모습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에는 썬룸과 데크 쪽으로 모두 발코니 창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로 나가시기도 아주 편리하게 시공되었는데요. 창문으로 보여지는 조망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아 친환경적인 생활로 쾌적한 전원생활을 즐기시기 아주 좋고요. 썬룸으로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좌측으로는 다용도실이 배치되었는데요. 공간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포켓도어를 설치했습니다. 다용도실 바닥에는 단차를 두었고요. 입구 쪽에는 세탁기와 보일러가 설치되었는데요. 보일러는 열 효율성이 뛰어난 소비 효율 이 등급짜리로 귀뚜라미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었습니다. 좌측으로는 보조주방으로 쓸 수 있도록 싱크대 상하부장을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고요. 와이드 싱크볼과 수전과 넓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고요. 두 구짜리 가스 쿡탑과 후드와 김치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식자재와 주방용품들을 수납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에는 후정 쪽 데크로 연결된 출입문도 편리하게 설치되었는데요. 텃밭을 이용하시기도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이제 중문 좌측 공간으로 이동할 텐데요. 이곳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가 배치되었고요. 먼저 첫 번째 침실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킹사이즈 침대와 붙박이장과 화장대까지 놓여져 있는 방인데요. 공간도 넉넉하게 여유로운 방입니다. 붙박이장을 보시면 그레이톤에다 화이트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고요. 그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방안이 굉장히 차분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연출되었습니다. 보일러 조절기도 보이고 있는데요. 보일러 조절기는 각 호실마다 각각 설치를 해서 편리성을 강조했고요. 이 방을 메인방으로 쓰셔도 좋지만 이 층에도 메인방으로 쓰실 수 있는 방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창문을 남향 쪽으로 설치를 해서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방이고요. 창문으로 보여지는 조망도 시원스럽게 트여 있고 또 아름다운 정원도 멋지게 펼쳐지는 방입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좌측으로 일 층 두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던 방보다는 작은 방이기 때문에 서재로 쓰시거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시기도 좋고요. 이 방에도 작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었는데요. 재질은 첫 번째 방에서 보셨던 붙박이장과 동일한 고급 자재로 시공되었고요. 이 방에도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좌측으로 일 층 공용욕실이 배치되었는데요. 욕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미가 돋보이는 욕실입니다. 타일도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게 시공을 했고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도 보시면 고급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을 해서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수건장에도 거울문을 달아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고요. 세면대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특별한 디자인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원형으로 시공된 세면대도 아주 예쁘고요. 하부장은 주방 싱크대와 동일하게 도장된 고급 자재로 설치를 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된 샤워실 안에는 좀 더 낮게 단차를 둬서 습식으로 쓰시기도 용이하고요. 출입문까지 설치를 해서 물이 밖으로 튀지 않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썼고요. 샤워기 세트도 깔끔하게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는 보일러 난방이 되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도 쾌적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현재 칠 년 경과된 주택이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는 속담처럼 욕실을 확인해 보셨듯이 따로 손볼 것 없이 그냥 입주하셔도 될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은 튼튼한 멀바우 계단으로 시공되었고 발판 높이나 넓이도 오르내리시기 좋을 정도로 잘 시공되었습니다. 이 층 구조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거실 하나와 드레스룸 하나와 이 층 테라스 두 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층 거실에서 바라본 계단실 벽 쪽을 보시면 디자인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이 층 거실 난간도 보시면 아름다운 문양이 들어간 철제 난간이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본 거실 모습도 보시면 일 층에서 봤을 때보다도 한눈에 내려다보니까 더욱더 멋진 모습인데요. 고급 자재만을 선정해서 세심하게 신경 써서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하고 세련미가 돋보이는 거실입니다.
아트월도 보시면 대리석 타일과 주광색의 간접 조명이 정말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생동감을 느낄 수 있는 멋진 거실입니다. 이제 계단실 우측 공간을 먼저 보실 텐데요. 이쪽에는 테라스 하나와 욕실과 침실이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세 번째 침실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요. 드레스룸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방 네 개 중에서 메인 침실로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는 방입니다. 이 방에도 일 층처럼 킹사이즈 침대와 협탁이 놓여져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었고 또 등박스 안에는 연한 주광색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굉장히 차분하고 아늑한 느낌이 감도는 방입니다. 방에는 침대와 동일 계열의 화장대를 설치해서 통일감을 주었고요. 빅사이즈 가구들이 놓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워 보이는 방입니다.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채광 환기창도 두 면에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남향쪽으로 설치된 창조망인데요. 주택 앞쪽으로 넓은 중앙도로가 개설되었기 때문에 시원스럽게 개방감도 있고요. 주변 이웃들의 정겨운 모습과 함께 봄꽃들의 향연이 펼쳐지는 싱그러운 풍경이 멋지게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었는데요. 드레스룸 내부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었고요. 채광 환기창에는 햇볕 조절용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보관된 옷들이 강한 햇볕에 노출되지 않으면서 습기 배출도 원활하게 잘 되도록 했습니다. 시스템장을 디귿자 형태로 설치를 해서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또 전기 콘센트를 설치해서 청소기를 충전하시거나 다림질하시기도 수월하겠습니다. 드레스룸에서 좌측으로 돌아서면 욕실이 나오는데요. 이연동 슬라이딩 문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일 층에서 보셨던 욕실보다도 상당히 넓은 욕실이고요. 내부에 쓰여진 도기라든지 수납장이나 타일들이 모두 고급 자재로 꼼꼼하게 시공되었는데요. 욕실 내부도 보시면 처음 주택을 지을 때부터 워낙 고급 자재로 꼼꼼하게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따로 보수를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고 쾌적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도 일 층 욕실과 동일하게 고급 자재로 시공되었고요. 독이나 구성품들이 대부분 동일하지만 사이즈가 더 크기 때문에 구성품들이 널찍하게 배치되었다는 특징이 있고요. 넓은 채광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었습니다. 특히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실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샤워부스 안에 욕조가 추가되었고요. 또 샤워기 세트가 두 세트가 설치되었다는 특징이 있고요. 두 개의 욕실 바닥에는 줄눈과 보일러 배관이 설치되었다는 특징도 있는데요. 이렇게 모든 욕실에는 고급 자재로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이 층에는 두 개의 테라스가 있는데요. 방금 보셨던 메인방에서 나오면 바로 우측으로 첫 번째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발코니 창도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동일하게 설치되었습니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지붕이 있는 중정 형식으로 되었기 때문에 전면 쪽에다 창문만 설치하시면 썬룸처럼 활용성을 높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 층에서 생활하시는 가족들이 쉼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계단실 좌측 공간을 보실 텐데요. 이곳에는 네 번째 방과 오픈형 테라스가 배치되었고요. 먼저 침실 공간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방 네 개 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긴 하지만 중간 정도 크기로서 그리 작지 않은 방입니다. 현재 이 방은 서재로 쓰고 계시는 방이지만 다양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방인데요. 서재라든지 영화관이나 공부방과 놀이방과 작업실로 쓰시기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멱곡동에 위치한 접근성 좋고 고급 자재로 특화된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용솟음치는 매력적인 전원주택인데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처럼 직접 방문하셔서 보시면 그 느낌 맛보실 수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교도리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꽃향기처럼 향기롭고 행복이 가득한 황금연휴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